오늘은 어느 공동묘지에서 벌어진 기묘한 사연입니다.
오십 년 동안 계셨던 저희 아버지인데 완전히 사라지고.
경찰서인가 군에단가 뭐 그렇게 신고했다 하더라고. 없어졌다고.
무섭지? 자기 가족이 그랬을까? 아니면 완전 모르는 사람들이 그랬을까?
지리산을 품은 경남 하동군의 한 작은 마을. 이곳에 일어나선 안 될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아버님 뵈러 왔죠. 제가 추석 때 다녀가고 십일월 이십육일 날 토요일 날 주말을 이용해서 이제 찾아뵈러 온 거죠.
네.
황당하고 뭐 너무 놀래가지고.
왜, 왜요?
아니 그 오십 년 동안 계셨던, 잘 계시던 아버지죠. 뭐 없어졌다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지난 추석을 끝으로 아버지를 더는 볼 수 없게 된 건데요. 아들 원생 씨는 마지막 목격 장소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흙더미 앞에 선 원생 씨, 무슨 일인 걸까요?
여기가 뭐예요?
이 공동묘지, 저희 아버님이 계시던 묘지가 봉분이 완전히 사라지고 흙을 파헤쳐 놓은 상황이었죠.
아니, 무슨 일이죠?
통째로 없어졌어요?
사라진 건 다름 아닌 아버지의 무덤. 흔적도 없이 사라져 흙덩이만 남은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땅으로 꺼진 듯 하루아침에 무덤이 없어져 버린 거죠. 다리에 힘이 풀려 그대로 주저앉았다는 원생 씨.
저도 놀래가지고 막 서울의 형님들한테 이제 연락부터 하고 이 큰일 났다. 뭐 눈물도 많이 흘리고 눈이.
누군가 아버지의 묘를 파헤쳤다는 사실에 가족들은 큰 충격에 빠졌는데요. 무서운 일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하고 확인해 본 결과 이제 일부 제 아버님 유골이 나왔죠.
간절한 마음으로 파본 땅에선 아버지의 유해 일부만이 발견됐는데요. 누구의 만행인지 추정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경찰분들도 여기 올라오는 입구에도 씨씨티비가 있고 한데 한 달이 지나면 그게 다 지워진대요. 그렇죠. 저기서 차가 한두 대 지나다니는 것도 아니고.
도로 옆 야산에 자리 잡은 터라 수사는 그야말로 난항. 씨씨티비도 저장 기간이 지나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누가 무덤을 엉망으로 만든 건지 잠 못 이루는 날이 이어졌는데요. 마을에서 단서를 찾을 수 있진 않을까요?
참말로 이상하다. 근데 묘는 별로 안 건드리거든. 그럼 혹시나 돼지가 판 거 아닐까?
돼지가?
어.
멧돼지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묘소까지 파헤쳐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산짐승이 묘지를 훼손하는 일은 종종 벌어지곤 했는데요. 재물의 냄새를 맡은 굶주린 멧돼지가 무덤으로 달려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무덤을 파헤친 건 정말 산짐승일까? 장례문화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 산짐승이 파시면 그 아까 그림처럼 네. 원상복귀가 되질 않습니다. 이게 지금 엎어지가 있단 말입니다. 예. 그럼 이거는 짐승은 이렇게 할 수가 없다. 사람이 한 거다.
동물이라기엔 인위적인 부분이 있다는 전문가. 흙이 평평하게 덮여 있는 건 삽의 흔적이라는데요. 잔디를 마구잡이로 파헤쳐 놓은 자국과 비교해 보니 그 차이는 더 분명합니다. 사람의 소행으로 밝혀졌지만 여전히 누가 그리고 왜 무덤을 판 건지는 의문으로 남습니다. 심지어 유해도 일부만을 가져갔기에 더 수상한데요.
우리 밭이가 있거든.
어디요?
공동묘지 바로 옆에. 우리 시동생 밭이거든. 최초에 우리 시동생이 그걸 갖다가 신고했는 것 같더라고.
정말 묘지 옆으로 작은 텃밭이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목격자는 바로 그날 공동묘지에서 무엇을 봤던 걸까요?
추석 지나고 토요일, 나이가 한 칠십 대 되는 할아버지 한 분하고 한 육십 대 되는 그분 두 분이 이렇게 뭐 연장을 들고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보슬비가 내리던 구월의 어느 토요일, 밭일을 하던 목격자의 뒤로 두 명의 남자가 삽을 든 채 지나갔는데요. 유독 기억에 남았던 건 특이했던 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묘 앞에 흰 종이를 둔 채 절을 하던 두 사람. 영락없이 제사를 지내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렇게 묘 개장이 시작됐습니다. 묘를 파내기 직전 의식을 치른 건 무엇을 뜻할까요?
안에까지 판 경우는 그게 일반적으로는 이제 산신이라 개토제를 말하는데 그 산소의 땅을 다루고자 할 때 먼저 그 주인이 되는 수호신에게 허가를 받고자 예를 올리는 것으로 유교 제례에서 의뢰된 문화입니다. 음. 그리고 예를 갖췄다 하는 거는 어느 정도까지 이 산소를 이적하려고 계획을 잡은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야산묘지에 안치된 무덤일수록 묘소를 착각하는 일들이 있다는데요. 또 장례 문화가 바뀌며 묘를 개장하는 일이 많아져 오인하는 일 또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은 이해하기 힘든 점이 있다는데요.
묘비는 여기 있었고요.
아, 묘비도 있었고.
예, 한글로 된 묘비이기 때문에 뭐 헷갈릴 상황이 아니고.
음.
무덤 앞 묘비에 아버지뿐 아니라 가족의 이름까지도 한글로 적혀 있었는데요. 누군가 묘비를 착각했을 가능성은 낮을 듯한 가운데 때마침 경찰서에서 새로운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묘를 잘못 팠을 것이라는 방향으로 수사를 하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수풀에 가려져서 잘 몰랐던 거죠.
주변에 잡초가 뒤덮여 있던 탓에 같은 성씨의 묘를 하나 놓쳤던 건데요. 또 묘비가 한자로 되어 있었기에 조상을 착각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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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드디어 마주하게 된 또 다른 해주 오씨의 묘비. 게다가 사라진 묘소와 가까워 실마리가 풀릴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다른 오씨 묘의 후손을 찾아봤습니다.
아, 어이 친구, 다른 게 아니고 오, 자기 가족 중에 누가 묘를 옮겼는가 뭐 하여튼 그 뭐 그런 사건이 생겼어. 그래서 한번 혹시 알아보려고 그러거든.
묘비 뒷면에 증손주 이름으로 적혀있던 후손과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과연 이곳에서 사라진 묘의 미스터리가 풀릴 것인지.
혹시
조심스레 무덤에 대해 물었습니다.
도로가 잘 생겨나니까 사람들이 안 되니까 막 풀이 엄청 자라가지고 올라가려 그래도 못 올라가요. 거기 그 밑에서 차를 놔두고 이제 묵내만 하지. 하나님 저 왔습니다 하고.
그럼 혹시 최근에 뭐 이장 계획이 있으셨거나 이장을 하신 적은
없어요? 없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장을 갖다 안 한다, 내가 안 하면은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확신하는 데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군에다가 신고를 해야죠. 읍사무소든지.
뭐가요?
이장 신고를 뭘 이렇게 해야 될걸요.
묘 개장 시 반드시 관할 지역에 신고를 해야 한다는 건데요.
개장하게 되면 개장 신고가 들어와야 되는데 최근에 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저쪽에 별도로 신고된 거는 딱히 없습니다.
희한하네. 결국 수사는 다시 원점이 되고 말았습니다.
꼭 신고를 해야 될 이유는 법적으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하는 이유는 보상 문제가 있다든지 화장장으로 가기 위해서라든지 납골당으로 가기 위해서는 개장 신고를 해야 되고 그 위에서는 보상을 받지 않고 산수를 없애기 위해서 그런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신고가 안 됐다고 이장을 하려고 계획을 안 잡았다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불법 개장 시 과태료 부과 대상은 될 수 있지만 그 외 별다른 제재는 없어 신고하지 않고도 개장하는 일은 많다는데요. 아버지는 지금 어디에 계신 걸까요? 설날이 다가오기 전 원생 씨 가족은 뜻을 모았습니다. 하루라도 편히 쉬실 수 있도록 아버지의 남은 유고를 어머니가 계신 묘원에 모시기로 한 건데요.
하, 뭐 표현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설이면 당연히 뭐 명절에 와서 아버지를 뵙고 가고 이랬는데 뭐 지금 당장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뵐 수가 없잖아요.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으면 <laughs> 밤새 지키기라도 하죠. 씨씨티비를 뭐 설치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더 지금 가족들은 죄송하고 마음이 안타깝고 뭐 큰 누님은 뭐 잠도 못 잔다고 뭐.
잘못 이장했을 가능성이 가장 큰 지금, 그 무엇보다 제보 연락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연락을 꼭 좀 주시면 늦게라도 같이 모실 수 있는 자식된 진짜 도리를 마음이라도 저희 가족들 편안하게 가실 수 있도록 꼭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